여러분들과 영상으로 참여한 교우들에게도 큰 은혜 시간 되신 줄 믿습니다. 오늘 시간 우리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 성경 여호수아 십 장 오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삼백삼십사 면쯤입니다. 여호수아 십 장 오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하실 텐데 마지막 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이 함께 모여 자기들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올라와 기브온에 대진하고 싸우니라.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벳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한 해의 마지막 주일인 송년주일 예배로 하나님께 드려지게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올 한 해 시간을 돌아볼 때에 어떻게 잘 사신 것 같습니까? <laughs> 예, 잘 사신 분도 있고 어, 열심히 또 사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늘 아쉬움이 있습니다. 어, 후회스러운 부분도 있고 또 부족한 부분도 아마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예, 그래도 우리가 어, 신앙이 있고 또 믿음 생활 가운데 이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가 하면은 우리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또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에 그래도 우리가 이 한 해 끝자락에 와서 또 믿음으로 결단하고 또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생각하면 우리가 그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나아갈 뿐입니다. 하나님, 내년에는 올해와 다른 또 다른 은혜를 내려주시고 또 우리가 삶 속에서 최선을 다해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아가게 해달라고 우리가 또 믿음으로 결단하는 은혜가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 이렇게 한번 인사를 했으면 좋겠는데요. 빅토리, 한번 해주죠. Victory, V, V 표시해서 자, 빅토리. 자, 예수님 안에서 승리합시다. 예수님 안에서 승리합시다. 예, 예수님 안에서. 예. 어, 여러분, 어, 인간이란 무엇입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을 어, 던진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정의를 내리고 싶습니까? 인간이란 뭐냐? 뭐 여기에는 굉장히 이, 다양한 부분에서 정의를 내릴 수가 있겠죠. 뭐 학문적으로 다룬다 해도 뭐 인문학적인 접근법도 있을 것이고 또 어떤 철학이나 사상적으로도 정의를 뭐 내려볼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 인간이란 무엇인가 라는 정의만을 내려도 다양한 각도에서 이 뭐 책을 쓰더라 논문을 쓰더라도 방대하게 나올 수 있는 부분입니다. 뭐 인간은 요렇다 저렇다, 뭐 호모 사피엔스부터 시작해 막, 막 하겠죠. 용어를 만들어서 막 하면 엄청나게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씀하는 인간의 정의는 아주 간단합니다. 성경에서 강조하는 인간의 정의는 뭐냐? 바로 인간은 유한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인이라는 것이죠. 모든 인간은 죄인이다. 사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유한한 존재로 살도록 하시고자 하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것은 우리가 에덴 동산을 생각해 보면 인간이 죄를 짓기 전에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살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불순종과 죄악으로 인해서 부득불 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 그리고 이 인간에게 이 죄가 있다는 것은 결국 유한한 존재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어, 그래서 적어도 우리가 이 생명에 대해서는 비록 이 한계를 경험하며 살 수밖에 없지만은 그래도 이 하나님께서는 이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또 새로운 생명을 주시기를 원하셨죠. 그것이 영생이고 영원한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죽음을 우리 스스로는 극복할 수가 없습니다. 또 한계를 우리 스스로도 극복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에서 우리가 한계를 경험하고 살아가고 있는 유한한 인간이지만, 그런데 이러한 유한한 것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발견하게 됩니까? 결국 우리의 연약함이 하나님의 은혜로 더 가까이 나아갈 수밖에 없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 믿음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죄로 인한 한계와 유한함을 결국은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이 복음이란 진리를 통해서 더 큰 은혜와 복을 누릴 수도 있겠지만, 이 복음의 출발은 바로 우리의 한계와 유한함을 인정하는 것에서부터도 시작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한계가 있고 또 뭐 연약하다는 것이 절대로 부끄러운 것이 아닌 것이, 우리가 가진 이 한계를 벗어날 수 없음을, 또 우리 스스로는 제, 절대로 죄를 이길 수 없음을, 나아가 우리 스스로는 절대로 죽음과 사망으로부터 벗어날 수 없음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인정할 때에 어떻게 보면 이것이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출발점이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한계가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가 시작되는 순간이다라는 것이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육체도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금 체력에 자신이 있으십니까? 아마 젊었을 때는 몇 날 며칠을 밤을 새도 어, 끄떡없이 체력이 괜찮았는데 사십 대가 지나고 오십 대가 지나면 어떻습니까? 이게 하룻밤만 이게 꼬박 새워도 이 체력이 점점 이렇게 약해지는 모습을 보게 되죠. 예를 들면 체육 같은 경우에도 이 올림픽이나 각종 세계대회에서 금메달을 따거나 일 등에서 우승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자신이 가지고 있는 한계를 뛰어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보면 일 등하는 사람들을, 금메달 따는 사람들은 절대로 보통 사람들하고는 좀 틀리죠. 결국 자기 스스로가 한계를 조금씩 조금씩 이 뛰어넘으면서 일 등을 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거는 인간들 사이에서만 뭐 대단하고 특별하지만, 만일 달리기 같은 경우에도 인간 말고 치타하고 달리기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인간이 치타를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엄청 빠릅니다. 겁나게 빠르죠. 팍 달려가 보면은 상대가 안 됩니다. 그리고 인간이 아무리 힘이 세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고릴라 앞에서는 인간도 아기와 같습니다. 고릴라 힘 엄청 셉니다. 순해 보여도 고릴라 화나면요, 이 힘이 얼마나 센지 사람을 찢을 수도 있을 정도로 이 손의 악력도 강하고 힘이 어마어마합니다. 결국 뭐 이런 것들을 봤을 때도 어, 우리가 아무리 대단하다 할지라도 우리보다 더 강한 존재는 있는 것이죠. 어, 특별히 우리가 일상 가운데 만들어가는 과학기술 문명도 그렇지 않습니까? 계속해서 한계를 극복해 나가고 있지만 그렇다고 완전하거나 무한대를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저 한계를 조금씩 극복하는 그 연장선일 뿐이라는 거죠. 우리도 계속 조금씩 발전해 나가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무한대로 간다고는 할 수가 없고 조금 더 나은 현실을 만들어가는 뿐인데, 또 다른 한계를 생각해 보면 우리의 현실과 또 상황을 볼 수도 있습니다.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아주 심각한 한계라고 볼 수 있는데, 뭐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환경과 상황이 받쳐주지 못하면 역시 또 한계를 경험하게 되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아무리 공부를 열심히 하고 대단한 실력을 갖추었음에도 불구하고 만일 뭐 여러 가지 이유로 티오가 없다면, 취업을 하고 싶고 뭔가가 이렇게 내가 했던 것들 실력을 좀 마음껏 발휘하고 싶은데 뽑지 않는다면, 그죠? 뽑지 않는다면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 제가 많이 기도하고 있는 부분 가운데 하나가 이 우리 자녀들 세대, 특별히 우리 교회 청년들의 앞길을 하나님께서 활짝 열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요즘같이 정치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또 영적으로 혼탁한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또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현재와 다음 세대 주역들인 이 청년들의 한숨이 커지고 있다는 것은 또 안타까운 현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어, 그런데요, 이렇듯 우리가 이 한계와 또 어려운 현실은 분명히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우리가 믿는 성도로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이 믿음을 통해서 우리 자신의 한계를 조금씩 넘어가는 것입니다. 유한한 인간, 죄의 굴레 가운데 있는 인간이지만은 결국 전능하시고 무한하시고 인간의 모든 생사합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비록 우리는 유한하지만 그 유한함의 굴레를 부수고 나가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 때문에. 그러니까 세상의 관점에서 볼 때는 도무지 이해되지도 못하고 또 상상도 못한 일들을 만들어가는 것이 바로 신앙의 힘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 있어서 저력이 어디에 있느냐? 신앙의 힘에 있다는 것이죠. 믿음 생활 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 그래서 여러분 한 해를 돌아봤을 때에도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믿음 생활 잘하신 것 같습니까? 한번 돌아봐야 되는 것이죠. 혹시 내가 기도가 좀 부족했나? 또 말씀 생활이 좀 부족했나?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좀 뭔가 이렇게 신실하게 못 살았는가, 이런 것들 좀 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한계를 넘어서는 신앙을 얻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바로 기도입니다. 특별히 성경 속에서도 그렇고 인간의 역사 가운데도 훌륭한 인물들, 또한 훌륭한 그 인물들을 넘어서 위대한 사람들의 특징은 기도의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어가는 역사도 바로 기도의 힘이 있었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오늘 그 본문의 말씀도 어, 우리가 차근히 읽어보면은 어, 기브온 사람들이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화친을 맺게 되었고, 또 친하게 지내다 보니까 이 가나안에도 여러 족속이 있지 않습니까? 이 족속이 있는데 그 족속들이 이 기브온 사람들을 볼 때는 아니, 출애굽하고 난 후에 그 다음에 광야 생활을 하고 또 가나안에 와서 어떻게 보면 침략자와 또 같은 그런 인식이 들 텐데 왜 거기에 화친을 맺었을까 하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배신자와 같은 그런 마음이 들기 시작하니까 결국은 이제 사실은 이스라엘이 또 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가나안 족속의 입장에서는, 그런데 배신자와 같은 기브온 사람들도 이렇게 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기브온 사람들이 한 가지 잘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여정을 아마 어, 들었던 것 같아요. 들었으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것도 좀 알고 그래 하다 보니까 어, 결국 어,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친하게 지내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한 것은 좋았고요. 중요한 것은 치러 올 때에 이 오늘 본문에 하면 다섯 그 족속이 연합으로 이제 치려고 할 때에 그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 아, 미안하다. 내가 잠시 잘못 생각해서 어, 그냥 이스, 이스라엘 쪽에 좀 붙었는 것 같은데 인간적으로 그냥 우리 전쟁하지 말고 내가 다시 마음 돌이킬 테니까 그냥 배신자 프레임 씌우지 말고 그냥 다시 잘 지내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기브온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여호수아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하나님을 믿었다는 얘기죠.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기 때문에 오히려 여호수아에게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여호수아에 대한 인물을 좀 우리가 잠깐 생각해 봐야 될 텐데, 여호수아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 사실은 연약한 사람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에 보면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죠? 담대하라고 말씀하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호수아의 연약함이 있었다. 두려운 마음이 있었다. 어떻게 보면 여호수아는요, 종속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자기가 주도적인 일을 해나가기보다는 누군가에 의해서 따라가는 스타일이라고 보면 됩니다. 예를 들면 여호수아는 등장할 때부터 모세의 시종, 곧 추종자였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사십 일 동안 시내산에 있을 때에도 그는 산 중턱에서 꼼짝도 하지 않고 기다렸습니다. 만일 성격이 급하고 적극적인 사람이었다면 모세에게 올라가 봤을지도 모르죠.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고 돌아올 때까지 계속 남아서 그 회막을 지킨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예요. 여호수아는 시키면 시키는 대로 잘하는 사람. 모세가 시키는 대로 그 자리를 지켰던 사람. 적극적이라기보다는 소극적인 사람. 또한 가나안 정탐 때 같은 경우도 어떻습니까? 열두 명 중에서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긍정적인 보고를 했는데, 이 성경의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긍정적인 의견을 낸 사람도 여호수아가 아니죠. 갈렙이 긍정적인 의견을 냈고 거기에 맞장구 치고 동의한 것이 여호수아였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여호수아의 성품을 볼 수 있는 것이 그는 절대로 앞에 나서서 주도하는 사람이 아니었다. 물론 이러한 모습이 어떤 사람에게는 너무나도 일반적이고 평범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특별하지 못한 모습에 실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발견할 수 있는 여호수아의 모습은 더 이상 소극적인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적극적인 모습으로 바뀝니다. 이스라엘과 화친한 기브온을 치기 위해서 이 아모리 족속 다섯 왕이 연합하여 기브온을 치려고 할 때에 여호수아가 담대하게 적극적으로 도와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이 소극적이고 종속적인 사람이었던 여호수아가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에서 굉장히 상식적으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행동을 보여줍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 부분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전에서 드린 여호수아의 기도였다.
그렇게 소심한 사람이, 그렇게 남을 의식하는 사람이, 그렇게 두려움이 많은 사람이 백성의 목전에서 정말로 말도 안 되는 기도를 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누가 봐도 이것은 초월적인 기도이지 않습니까? 태양과 달이 머무르는 기도를 했다는 것. 어떻게 보면 뜬금없이 이게 무슨, 이게 무슨 기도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여러분, 성경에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은요, 얼마나 많은 기적의 역사가 있는지 모릅니다. 그 기적이라는 것은 우리가 스스로 한계를 지어서 그렇지 하나님께는 기적은 상식이라는 거예요. 문제는 우리가 기적이라는 것을 믿는다고 하지만 믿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여호수아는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이, 이 다섯 족속을 이기게 하실 거라는 확신을 갖고 있었다. 그리고 그 말씀에 따라서 역시 하나님이 말씀하신 바대로 기적의 역사를 베풀어 주시죠. 우박에 맞아 죽은 사람이 칼에 맞아 죽은 사람보다 더 많을 정도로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생각할 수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상상할 수 없었던 방식으로 전쟁에서 승리케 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요, 여호수아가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요, 우리도 한계를 뛰어넘는 기도를 드릴 수가 있어야 됩니다. 왜 우리가 기도하다가 자꾸 막히는 줄 아십니까? 우리 스스로가 한계를 짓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더 기도 열심히 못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는 원래 그래. 내 스스로가 못한다라고 한계를 짓기 때문에 못하는 거예요. 신앙이 다 우리의 상식과 한계와 경험 안에만 있다면 신앙은 우리를 바꿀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을요, 자꾸 우리 스스로가 가다 놓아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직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기도라면 그 기도가 맞다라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정하시면 그 기도는 역사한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 여호수아의 기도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응답된 기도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불가능해 보이고 비이성적으로 보이는 것도 응답된다는 것이죠. 불가능 내 입장에서나 불가능한 것이지 하나님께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에 주목합니다. 이 부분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아멘. 누가 싸우셨다고요? 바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우셨다는 겁니다. 전쟁의 승패는 오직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런 생각 해보셨습니까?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축복의 땅입니다. 맞습니까? 젖과 꿀이 흐르던 약속의 땅이자 축복의 땅입니다. 그런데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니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괴롭지만 자꾸 전쟁을 해야 돼요. 근데 이게 무슨 축복입니까? 자꾸 전쟁을 해야 되는 것이 여러분 괴로운 일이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전쟁을 하게 하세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그 전쟁을 통해서 승리를 안겨주시는 분이 누군가를 알라는 겁니다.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을 알라는 겁니다. 문제는 그것을 깨달지 못하고 아이성에서 그 다음 전투에서 자신들을 스스로 힘을 의지하고 했을 때에는 처절하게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뭘 말씀하고 있습니까? 매 순간 너희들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라. 기적의 역사도 베푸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전쟁의 승패도 하나님께 있다. 비록 오늘날 같이 우리날, 우리의 시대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의 터전이 마치 전쟁터와 같지만 오늘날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시간도 하나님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라는 겁니다. 기적의 역사를 믿으라는 겁니다. 우리 스스로가 한계를 짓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싸우십니다. 우리 스스로 한계 지어버리면요, 지는 싸움입니다. 사탄 마귀에게 지는 싸움이 됩니다. 우리가 이기려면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달려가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이제 마무리한 시점인데 여러분 아마 각자 생각해보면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이 많을 겁니다. 그래도 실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늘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요, 다음 주 수요일입니다. 다음 주 수요일 오후 두 시에 이번에 정교인 신년 부흥회를 우리가 기도 가운데 하게 됐습니다. 우리 당연 장로님들과 함께 기도 가운데 이번에는 정말 우리 온 교우들과 함께 뜨겁게 기도하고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 찬양을 드리고 정말 우리의 믿음으로 한번 출발해보자. 그래서 신년 부흥회를 준비하고 있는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나오셔야 됩니다. 지금 생각, 여러분 자녀들도 다 데리고 나오십시오. 지금 생각은요, 강대상에는 방석 다 깔고 자녀들은 위에다 다 앉힐 겁니다. 찬양대는 앞에 설 거고요. 부족하면 앞, 저 앞자리에도 자리 다 깔아서 학생들까지는 다 앉힐 겁니다. 그리고 청년과 장년들은요, 앉으시면 되는데 자리 부족할까 봐 걱정하지 마십시오. 의자도 많이 준비해 놓겠습니다. 와서 정말 뜨겁게 기도해 보십시오. 정말 새롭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시작하면 하나님이 되게 하십니다. 그동안 우리는 계속해서 졌어요. 우리가 스스로 한계를 짓고 못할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폐병, 폐잔병처럼 살아왔거든요. 더 이상 우린 져서는 안 됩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음을 믿습니다. 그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기도하고 뜨겁게 하나님께 우리의 부족하고 연약한 쓴뿌리를 다 쏟아내면 하나님이 새롭게 하십니다. 일어서게 하실 겁니다. 그리고 그날 우리의 자녀들도 축복하고 서로가 교인들이 서로가 서로를 축복하고 이 하나님의 영광이 이 온 성전 안에 우리 교회 안에 충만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정교인 신년 부흥을 위해서도 기도 많이 해주시고 꼭 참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늘 우리의 부족함이 무엇입니까? 우리 스스로가 한계를 짓는다는 거예요. 한계를 지으면 기도도 잘 안 됩니다. 예배 생활도 잘 안 되고 믿음도 약해집니다. 그런데 우리 스스로가 한계를 짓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우리 인생의 생사화복은 누구에 있습니까? 정말 하나님께 있다고 믿는다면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년 올 한 해도 잘 마무리해야 되겠지만 내년 한 해는 역시 치열한 전쟁터와 같은 우리 현실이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붙잡고 승리하는 그런 복된 인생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저희가 살아가는 세상은 때로는 치열한 전쟁터와도 같음을 고백합니다. 비록 치열한 삶의 터전이지만 그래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바로 매 순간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인생의 한계를 넘어서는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심을 잊지 않게 해주시고 신실한 기도의 용사가 되어 늘 승리하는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